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화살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묶여있던 궁수가 추가적으로 풀려났습니다. 포탈이 건설되었고, 포탈 요 가면은, 와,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하는 데지? 자, 식민지가 생겨났고, 현재 식민지 레벨은 빵. 아, 설마 이거 점령하면은 자원을 생산할 수 있는 거야? 무조건 가야지. 자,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민지 점령하러 출발. 자, 여기서 나오는 녀석들은 일단 약해. 약하기 때문에 요렇게 때려버리면서 우와, 뭐야 이 폭탄병들, 자폭병들. 스킬 안 쓰고도 그냥 깔끔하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죠? 좋아, 여기에다가 깔아주자. 이상한 대포 들고 오는 녀석도 있기 때문에. 자, 이 상태로만 간다면은 요번 거는 그냥 가뿐하게. 와, 잠깐만. 야, 너네 여기 깔아두고. 아이, 잠깐만. 다무시. 오케이, 깔끔하게 승리 완료. 요렇게 되면은 이제부터 여기서 돈을 벌어다 주는 건가? 골드 시간당 생산이 30원입니다. 발전 33원? 또 발전 36원? 39원. 요런 식으로 발전도 할 수 있고. 자, 그렇다면 일단 새로 추가된 녀석한테 좋은 무기 장착시켜 주도록 하죠. 요로크롬 럴커, 바닥에서 관통창이 적들을 찌른다. 아, 근데 이거 좋기는 한데 그 공중에 떠다니는 녀석 잡으려면은 화살비나 칼날 폭풍 요런 스킬을 써줘야 될 것 같긴 하죠. 그래도 고급을 버릴 순 없지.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우리 terraforming 무기에 베이직 룬 소환수가 없는데 나는? 그래도 공격력 붙어있기 때문에 요거 장착. 이거 효과가 유도탄 레벨 1은 뭐지? 자, 일단 요렇게 세팅하고 한번 또 출발해 보도록 하죠. 웨이브 20 출발. 유도탄이면은 유도 조금 되나? 그런 기능 없는 것 같죠? 괜찮아. 일단 지금 데미지 굉장히 세졌으니까 한 명 또 보조궁수까지 늘어나면서 이번 스테이지도 그냥 가볍게 클리어 가능할 것 같은데? 그나저나 새로운 요거 무기 스킬 <laughs> 이거 뭐야? 설마 이 방향으로 저 녀석들 공격 가능하나? 투두두두두두두 데미지 조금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굉장히 좀 무쓸모죠. 효과는 굉장히 별로고. 뭐야? 방금 또 나간 것 같은데? 두 번 공격하는 거. 오! 또 공격한다고? 몇 번 공격하는 건데 이거? 뭐야 이거는? 얘 뭐야? 너 뭐니? 자, 이속 느리게 해주면서 공격 들어갑시다. 와, 그나저나 밑에서 저거 계속 나오는데?
우와, 또 나간다. <gasps> 무한인가? 설마? 그러면은 또 이야기가 달라지는데? 자, 또 또 또 또 또 또 동. 좋다. 오케이, 깔끔하게 승리 완료. 자, 이번에 보상 꽤 짭짤하죠? 저 보상 한번 슬롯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밀리샤의 룬 상자 열어주고, 또 열어주면은 뭔가 두 개 얻긴 했는데 화살고 가서 바로 한번 세팅해보도록 하죠. Basic runestone, <gasps> unique runestone도 얻었는데? 일단 베이직은 폭주 레벨 1, 공격력 또 소환수 공격력이네? 요거 장착. 그 다음 unique runestone은 어떻게 개방하지? 이거 낄 수가 없는데? 장착 불가. 설마 더 높은 등급으로 가야지 낄 수가 있는 건가? 자, 이번에는 또 시설 연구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연구소에서 확인 가능. 시설 연구는 뭐지? 건설업자 20초마다 바리케이트 한 개를 생성한다? <gasps> 굉장히 좋은 녀석 아니야. 바리케이트 생성 개수 플러스 1. 다람쥐 폭탄. 터지면 피해를 입히는 다람쥐 폭탄을 주기적으로 던진다. <gasps> 근데 이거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이건 어떻게 얻는 거야? 와, 그나저나 좋은 게 많은데? 자, 웨이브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전투를 할지. 일단 요거 처음부터 밑에 깔아두고 숭숭숭 이거 계속 지속적으로 공격해주니까. 그나저나 방금 거 뭐야? 이거 뭐야? 설마 유도탄 룬에 들어가 있던 그 효과인 건가? <laughs> 아까 유도라고 적혀있던 유도 1레벨 효과인 것 같죠? <gasps> 잠깐만, 얘 녀석들 어떻게 잡아? 아이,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좋아, 데미지 세니까 확실히 스테이지도 금방금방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것 같죠? 자, 하나 더 요렇게 두 군데다 깔아 놓도록 하죠. 아, 그나저나 밑에서 나오는 요 공격도 공중에 떠다니는 녀석들 공격 가능한 것 같긴 하죠. 오, 상자, 상자, 상자 바로 열어주도록 하죠. 자, 이건 또 뭐야? 운빨 망돌림판? 운을 시험할 수 있다? 일단 티켓 하나 있기 때문에 티켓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내 운빨은 꽝. 자, 일단은 시장에 오게 되면 가장 먼저 보이는 대궁병 11팩이 있습니다. 자, 이거 이 나오는 것들은 효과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나는 이걸 원한다고. 구매 시 모든 광고가 파괴됩니다. 21,000원 바로 가도록 하죠. 요걸 구매하게 되니까 대궁병 1일팩 해갖고 1일차 보상을 요렇게 주는데? 아, 일주일 동안 주는구나. 자, 이거 일단 받아주고 루비 600개나 획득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연구소 가서 요거 특급 연구 쪽에 어딨어? 빨리 감기. 게임 속도가 빨라진다. 이거 무조건 가야지. 강화! 나이스. 여기서 추가적으로 광고 뽑기. 광고 전부 다 없어졌으니까 요거 그냥 가능하겠지? 나이스. 요런 편의성. 광고 제거는 네, 필수죠. 자, 그 다음 또 돌리기. 자, 근데 여기서는 딱히 좋은 거 못 얻을 것 같은데? 또 돌리기. 요렇게까지 돌려주면서 요건 뭐야? 아이템 획득. 보스 던전 입장할 때 한 개 소모한다. 해골 열쇠. 자, 그렇다면은 과연 빨리 감기의 효과는, 이야, 요거지. 자, 밑에 하나 깔아두고 나 전부 다 잡아버려. 아, 게임 속도가 또 요 정도는 돼야지. 밑에 계속 긁어주면서 이게 출혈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꽤나 쓸만한 스킬인 것 같죠? 요렇게 두 군데 깔아놓고. <gasps> 이 폭탄병들 뭐하는 녀석들이야. 좋아서 깔끔하게 클리어 완료. 던전이 발견되었다. 포탈에서 확인 가능하다. 자, 포탈은 어딨어? 여기서 던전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던전 내가 그냥 격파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제일 약해 보이는데 생물 던전. 여기 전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밑에 하나 깔아놓고. 아, 그나저나 이거 마나 회복 속도 늘려주고 싶은데 그거 업그레이드도 좀 찾아봐야겠다. 이거 마나 회복 속도만 빠르면은 이거 밑에 계속 깔 수 있죠? 아, 잠깐만, 이 녀석들 왜 이렇게 많아? 또 깔아. 와, 잠깐만, 너무 빡센데? 와. 자, 던전은 일단 좀 많이 빡센 것 같고, 일단 돌아가서 스펙업부터 하도록 하죠. 연구소 가면은 아직까지 마나 회복시켜주는 거는 안 보입니다. 특급 연구 쪽 가면은 마나 회복, 마나 회복 이게 있긴 한데 초당 마나 회복 플러스 0? 이거 250 마나 회복? 근데 왠지 저것보다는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싶단 말이지. 타워 연구 1tier 해금 150개 갑시다. 자, 이거 보면은 궁수 공격력, 모든 공수 공격 속도. 야, 이거 하길 잘했네. 이거 해금하길 잘했습니다. 공격 속도 무조건 이거 해서 올려주고, 20초마다 원거리 공격 막아주는, 아, 일단은 공격력이야. 좋아, 요렇게 세팅해주고, 자, 돈 좀 더 벌어보도록 하죠. 보스 스테이지 클리어하기 위해서. 공격 속도가 일단 좀 빨라진 건가? <laughs> 게임 속도가 워낙 빨라가지고. 아, 맞다. 밑에 하나 깔아주고 둥둥둥. 저는 왠지 요런 단발 스킬보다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나가는 스킬들이 너무 좋단 말이지.
자, 두 개 깔아주고 투루룽. 좋아, 요렇게까지 하면서 깔끔하게 승리 완료. 자, 일단은 얻은 상자들 전부 다 열어보도록 하죠. 고급 파워 쇼블. 뚝배기도 깨고 땅도 파고 눈도 치운다. 마법? 굉장히 좋아 보이는 녀석이 나타나긴 했는데. 일반 등급 눈깔 화살. 자, 피라냐 고급. 우와, 수정화살 에픽이 나왔는데? 동상에 걸려 피부를 찢어낸다. 자, 요거까지 열게 되고, 자, 이제 제대로 된 세팅 한번 가보도록 하죠. 와, 얼음벽, 얼음 방벽을 세워 피해를 흡수한다? 요거 일단은 장착인데 누구한테 장착을 시킬까? 메인? 메인한테 일단 장착시켜주고, 그 다음 스킬 괜찮은 게 또 뭐가 있을까? 끝없는 피라냐를 두 마리 소환한다? 끝없는? 초거대 화살을 발사한다. 왠지 이것도 땡기죠? 피라냐. 자, 이 얼음방벽 효과 좀 보자. 얼음방벽? 그냥 소환해버려봐. 아, 피해를 흡수하는 얼음방벽 괜찮은데? 자, 적들이 못 오고 있죠? 와, 너무 좋은데? 자, 여기서 피라냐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라냐 어떻게 쓰는 건데? 공격 피라냐. 이 끝없는 피라냐. 일단 효과 제대로 모르겠어. 다시 한번 가봐. 자, 이번에는 피라냐부터 소환. 자, 피라냐 출발. 설마 피라냐 계속, 오, 또 간다. 적들 나오는 곳으로 이렇게 피라냐 가는 것 같은데? 와, 피라냐에다가 밑에 요거 나오는 곳까지 쫙 깔아놓으면은 효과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다가 벽까지 <laughs> 설치해놓고. 자, 못 온다. 이 녀석 뭐하는 녀석이야? 보스다. 자, 요걸로 폭탄병들 막아주면서, 아, 깔끔하게 승리. 요거지, 요거지. 자, 상자 또 나왔고. 자, 새로운 활과 모자를 쓸 수 있다? 새로운 활과 모자는 뭔데? 옷장 가면은 머머리, 암살자. 와, 그냥 장착 효과, 보유 효과 다 있네. 자, 일단 보호막 설치. 이거 돈 부족인데 4, 3, 2, 1 땡 하면서 바로 광고 시청 얻어준 다음에 연구소 보호막 설치 활성화. 나이스. 밑에 또 뚫렸어. 방어 매트릭스, 보호막 입자 결속, 반복 보호막. <gasps> 이거 너무 좋은 것들이 많은데? 자, 일단 골고루 전부 다 업그레이드 해버리고 바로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요거구나, 보호막. 대박, 너무 좋은데? 자, 피라냐 세팅. <gasps> 대박이다 이거.
자, 여기 선 안으로 너희는 절대 못 들어온다. 자, 피라냐 또 소환. 요렇게 세팅해주면서, 와, 여기까지 오지도 못하네 적들. 깔끔하게 승리 완료. 와, 이거 사용해봤는데 역시 에픽 화살이 효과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